삼일절 자신의 아파트에 일장기를 걸어 논란이 된 세종시의 한 아파트 주민의 이야기를 일본에서도 기사로 다뤘습니다. 기사 내용과 일본 네티즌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세종시내 아파트에서 한 주민이 삼월 일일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를 내걸어 누리꾼과 인근 주민들로부터 거센 비난을 받았다. 또 이 모습이 동영상과 사진으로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 올라와 소동이 빚어졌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는 항의 전화가 쇄도했다. 이후 세종시 관계자와 다른 입주민들도 이 집을 찾아 벨을 눌러 일장기를 내려달라고 요구했다. 이 보도는 며칠간 계속됐고 일장기를 든 본인에게서도 인터뷰가 이뤄진 것으로 알려졌다. 일장기를 내건 본인은 한국과 일본이 과거의 으르렁거림에서 벗어나 협력하는 미래로 나아가야 한다는 취지에서 일장기를 내걸었다고 설명했다. 그는 단순히 깃발을 내걸었다는 이유만으로 온오프라인에서 나에게 가해진 압력이야말로 법에 어긋나는 다수의 폭력이라고 주장했다고 한다. 댓글 반응입니다. 윤 정권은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호소하기 전에 자국에서 고조되고 있는 반일 활동이나 반일 발언을 어떻게든 해야 하지 않을까요? 아무리 윤 정권이 일본에 대해 호의적으로 호소한다고 해도 자국 반일에 대해 아무런 대응도 하지 않고 방치한 상태에서는 일본도 윤 정권에 대해 신용을 가질 수 없어요. 옆 나라는 처음부터 신용도 기대도 하지 않는다. 새 정부가 현안 문제는 전혀 해결하지 않고 화이트국 복귀니 스와프 재개니 어느 면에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 이번 기회에 경제와 문화 등 모든 교류를 중단시키는 것도 좋다고 생각한다. 일본 정부는 옆 나라의 필요 이상으로 너무 신경을 쓰고 있어서 신기하다. 이래서는 일본 국회의원들도 옆 나라로부터 뭔가 이득이 있는 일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의심하게 된다. 이렇게 한일 문제에 대해 눈을 떠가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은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무엇보다도 먼저 실행하는 태도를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거듭되는 반전으로 일본인은 쉽게 한국인을 믿을 수 없으니까요. 다음 정권 그리고 그 다음 정권 정도까지 태도로 보여주신다면 조금은 믿으셔도 됩니다. 전쟁 후 칠십 년 이상 일본을 미워하고 반일 정의를 가르치고 성장해 온 사람들입니다. 생활 방식의 토대가 반일이기 때문에 바꿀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역사를 바로 보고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교육을 계속한다면 달라질 가능성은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수십 년이 걸릴 것입니다. 설령 시민 중 한 명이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고 해도 이번 일장기 소동에서 보듯이 행정기관을 포함한 공적인 조직에 있는 인간이 비정상적인 사고로 굳어져 있는 이상 변화했다고는 말할 수 없다. 대통령 한 명이 바뀌어도 그 밑에 붙어있는 대다수 사람들이 변하지 않으면 원래대로 돌아가기도 쉽다. 지난 정부에 의해 임명된 사람들이 사라져야 새 출발점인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는 양국 관계를 바꾸기 위한 출발선에조차 아직 서 있지 않은 거야. 반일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장점이 있어서 하고 계신 건가요? 뭐가 있죠? 일본도 제 생각에는 스포츠에서 한국전이 되면 반드시 이겨야 할 숙적이라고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될까요? 숙적이 아닙니다. 대전 상대입니다. 그 점 잘 알아둡시다. 지금까지 댓글들을 읽어보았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